자, 오늘은 함수의 최대최소 구단원의 십 번 문제 한 문제를 가지고 했다. 그만큼 가치가 있으니까 종이 한 장에 설명했다. 양수 A, 음. 양수 A가 이런 조건이 있어 최대값, 최소값 두어졌다. A, 뭐 최대값, 최소값 구하듯이 가면 되겠다. 가능한 그림을 그려라. 자, 우선 미분해 극값부터 구해야 되겠지? 미분하니까네 이렇게 되어지고 x equal 삼분의 A, x equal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는 왼쪽이 그 양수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A는 왼쪽, 플러스 A는 오른쪽 이렇게 되겠지, 그죠? 요 삼분의 A에서 극값 나오고 마이너스 A에서 극값 나오고 이렇게 되어진다. 그래갖고 요 상태 내에서 최대값은 M이라 한다. 요 두 놈 중에서 한 놈이겠지? 최소값은 이십칠분의 십사란다. 요 삼분의 A를 잡아 이어주면 이십칠분의 십사가 나온다 이 말이야. F 삼분의 A를 잡아 이어주면 요 삼분의 A 잡아 이어주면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오 A 삼승? 삼분의 A를 잡아 이어주면 이거 뭐 되죠? 이십칠분의 일인데 A 삼승? 이거 이십칠분의 오가 아니고 왜 뭐 내 눈에 오같이 보이노? 삼분의 A를 잡아 이어줘 보자. 삼분의 A를 어, 요거 요거 요걸 구하기 위하여 삼분의 A를 잡아 이어주면은 이십칠분의 A 삼승. 근데 왜 마이너스 이렇게 또 붙여놨노? 그 다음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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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계산 다 해준 기다, 그제? 이 계산 다 A 삼승 플러스 이, 요, 요까지. 요자도 구분의 A 제, 사, 제곱에서 삼승 막 이렇게 되지고, 요것도 잡아있고, 계산을 다 해준 결과 간단하게 이렇게 나왔다. 그래서 A가 처리가 되었다. A가 이. A가 이라는 게 나왔다. 하나 구했지? 최대값을 구하라. A를 구했으니까 요, 요 함수가 깨끗하게 떨어졌다. 그죠? 깨끗하게 떨어졌으니까 A를 잡아넣든지 마이너스 A를 잡아있든지 둘 중에 하나 다 잡아. A를 잡아놓으니까 십이 나오고 마이너스 A를 잡아놓으니까 또 그 십, 또 십 똑같다. 이거 두 개. 그림은 약간 엉터리다. 그죠? 십, 십 똑같다. 그 최대값은 십. 요건 A는 이. 이렇게. 뭐 그래 어려운 문제 아니다. 평소 때 풀던 대로 처리해주면 돼. 계산만 옳게 해주면 되지겠다. 됐나? 음.